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늘소망교회 배용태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 네, 주님이 함께 하시고 계시지요. 음, 영적 체험, 어, 이것은 그 여러분이 어, 은혜 받는 차원에서만 어, 들으시고요. 분별하시고, 어, 또 도전 받으시고 주님을 더 깊이 사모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모든 것은 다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그죠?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는 거죠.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그 임재, 하나님의 임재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특히 예배 가운데서 그 임재, 음, 그 임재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요. 어, 구약 시대 때는 어떤 슈카이나 영광, 그죠? 이렇게 구름처럼 덮이는 어, 그런 영광이 있었죠. 시내산에서도 마찬가지고요. 회막에도 마찬가지고요. 음, 하지만 이렇게 지금 신약 시대에 어, 우리가 예배 드리는데 어, 임재가 나타나거든요. 하나님의 현현하심, 어, 임재. 이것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거죠. 세상이 줄 수 없는 이 임재가 나타날 때에 음, 우리가 첫 번째 그 예배 드리는 그 찬양 가운데서, 찬양 가운데 또 기도하고, 음, 시작하는 그 타이밍이죠. 찬양하면서 더 깊어집니다. 지금 여러분의 갈망과 믿음, 이것이 어, 발현되면서 임재가 깊어집니다. 하나님의 현현하심이 깊어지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특별한 주님의 임재가 이렇게 막 깊어질 때에, 그때 어, 제가 보는 것은 어, 영 안에서 어, 감지가 됩니다. 음, 거의 어, 어떤 주님의 어떤, 어떤 파도같이, 어떤 물살, 파도, 어, 이렇게 파도가 치듯이 막 웨이브가 확 크게 치듯이, 어, 예배당 뒤쪽에서는 아니 옆쪽에서 오른쪽에서 이렇게 웨이브가 치듯이 확 뭐가 밀려와요. 음, 이렇게 큰 파도가 이렇게 밀려오듯이 아주 근데 거세지 않고요. 부드럽게 넘어오는 파도처럼 이렇게 밀려올 때가 있어요. 그때 임재가 깊어졌다는 것을 딱 감지하는 거예요. 그때 보면 그때 일어나는 현상은 우리 성도님들이 찬양할 때 아, 굉장히 이, 이 찬양이 올라가고 있다, 어, 올려지고 있다, 한 마음이 되었다. 어, 분산된 마음이잖아요. 처음에는 그냥 각자의 삶 속에서 있다가 어, 예배당 와서 예배 드릴 때에 한 마음이 딱 되는데 그 주님을 찬양할 때, 음, 한 노래, 그죠? 한 노래 가지고 동일한 가사를 가지고 주님을 향해서 마음을 모을 때, 그때 음, 어느 정도가 되면요, 깊어져요. 그럴 때 하늘로 올려지는 찬양이 확 어, 빛 가운데서 빗줄기처럼 쫙 올라가는 것이 감지될 때가 있고요. 그와 동시에 밀려오는 파도, 음, 깊은 주님의 임재가 확 밀려오거든요.
그랬을 때 성도님들이 감화 감동, 그 감화 감동을 느껴서 음, 이렇게 그 감동 속에 깊이 들어가요. 음. 그래서 그분, 어, 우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기뻐하시는 분도 계시고 여러 반응이 있겠죠. 하지만, 어, 중요한 것은 초점입니다. 초점. 주님을 향한 초점이 동일하게 쫙 맞춰지는 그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참 밀려옵니다. 이렇게 쭉 밀려오고, 아니면 그 어떤 물이 잔잔하게 물살이 쫙 흐르듯이, 맑은 물이 흐르듯이 발목에 찹니다. 거의 보면 발목부터 시작하더라고요. 어, 그 에스겔 나와 있는 것처럼 이, 이 발목에 잔잔하게 물이 차듯이 쫙 밀려옵니다. 음, 그리고 이것이 또 증가되죠. 쫙 이렇게 천천히 증가되죠. 그러면 그 그냥 예배 가운데 시작할 타이밍이에요. 그, 그때가 시작하는 타이밍. 그때 그렇게 임하거나 아니면 빛이, 빛이 사방에서 임하거나 아니면 천사의 모습이 보이기도 합니다. 음, 천사의 모습이 감지되어서, 어, 이렇게 양 사이드로 서 있든지 아니면 특정한 사람 위에 이렇게, 어, 이렇게 항아리 같은 것이 있는데 이것을 이렇게 기름 붓는 것도 보이기도 합니다. 어, 근데 간혹 보이고요. 거의 보면 밀려오는 그런 임재, 어, 아니면 요 안에 꽉 차 있는 어떤 주님의 보이지 않는, 그죠? 육안으로 보이지 않는 그 주님의 신비죠. 하나님의 현현하심이 꽉 차요. 주의 마음, 주의 사랑, 아, 주의 은혜라고 할까요? 꽉 차요. 그러면 여러분이 확 집중이 돼요. 갑자기 쏙 집중되면서, 어, 이렇게 이제 말씀 주-, 들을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어, 마음이 확 열리면서 주님을 향한 갈망, 사모함이 확 열리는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초집중이 되는 그런 어떤 타이밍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말씀이 이제 선포되기 시작합니다. 음, 저도 요즘에 부단히, 그죠? 그 찬양의 임재 안에서부터 이렇게 말씀이 풀어지길 원해서 계속 접근하고 있습니다. 음, 끊지 않으려고 하고 있죠. 그 영적 흐름을 어, 끊지 않고 이어지는 그런 어떤 말씀의 어, 선포. 그 가운데서 어, 어떤 마지막 부분이나 중반이나 마지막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어떤 하나님의 또 특별한 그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때 그 특별한 타이밍이 딱 주어지는데 그 타이밍 때에 감동이 굉장히 깊어질 때가 있어요. 음, 어, 어떤 그에 따라서 성령의 감동이 어, 깊어지는 데 따라서 우리의 감정도 따라가더라고요. 그죠? 첫 번째, 감정이 따라가지 않습니다. 감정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어, 혼적인 어떤 우리 어떤 의도죠. 이거는 아니죠. 이러면 안 됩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갈 때에, 성령의 인도, 감화 감동을 따라갈 때에, 그때에 이어서 이 감정이, 혼이 따라와서 반응하기 시작해요.
어, 그럴 때 제가 먼저 감동을 받죠. 또 여러분이 감동 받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가 감동을 받는데 갑자기 쑥 깊어질 때가 있어요. 이렇게 갑자기 한 번에 쑥 깊어져요. 그 타이밍에 제가 어, 갑자기 어, 눈물이 솟구치든지, 음, 어, 그 어떤 말씀이 선포되면 갑자기 그 의미와 깊이가 확 깊어질 때가 있거든요. 참 그때가 참 신기합니다. 어, 저도 부단히 그 성령의 감동을 따라갈 때인데 쑥 깊어져요. 그때. 그때 갑자기 눈물이 터지거나 막 격해집니다. 제가. 음. 어, 그래서 말씀의 은혜에 따라서 이 감정이 막 반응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동일하게 여러분들도 회중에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성도님들도 갑자기 뭔가가 더 집중되고 어, 마음의 감동이 확 일어날 때가 있어요. 음, 동의가 되고 제 마음과 확 갑자기 연결이 되기 시작하죠. 아주 실제적으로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제가 느끼는 것을 여러분도 같이 느끼고 있고 주님이 부어지는 것을 같이 동시에 이것을 어, 체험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쑥 깊어지는 그 타이밍이었어요. 예, 그때가 되게 신기해요. 음, 그때가 뭐 굉장히 이 밑이 바닥이 있는데 바닥이 없는 듯이 쑥 뭐가 뻥 뚫린 듯한, 또 하늘이 확 열린 듯한, 어, 육안으로는 볼 수 없지만 영으로 감지된 게 있죠. 영적 감각으로 확 뭐가 뻥 뚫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 어, 그 실제로 이제 다가오기 시작하죠. 이, 이 물, 물리적인 세계, 물질적인 이 모든 세계를 우리가 미리 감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공간, 예배당, 이것이 어떤 벽과 천장, 이것을 감지하기보다는 그 너머에, 그죠? 영적 세계의 그 모든 공간을 감지하는 거예요. 그 순간에. 그러니까 한순간에 쭉 깊어질 때 그때, 어, 그때는 초월적인 그런 어떤 감각이 살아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 천국, 이것은 엄청난 감격인 것 같아요. 감격. 그 순간에는 이 땅에 줄 수 없는 만족과 감격이 갑자기 부어져요. 그래서 회중도 같이, 여러분도 같이 어, 이것을 감지할 때 함께 그 마음이 동일시되거든요. 그 영광, 하나님 영광을 만난다. 그 순간에. 어느 정도의 어떤 은혜가 있는데 영광의 차원이 갑자기 확 깊어지는 거죠. 그때는 이제 감화 감동 속에 확 빨려 들어가듯이, 맞아요. 굉장히 우리가 빨려 들어가듯이 그렇게 깊이 쑥 들어갈 때가 있어요. 그 순간, 그 순간에 이제 이 모든 어떤 임재, 하나님의 임재가 파도도 아니고 그냥 열리는 것 듯한 어떤 그런 것을 많이 느껴요. 열렸다. 뭐 벽도 없고 천장도 없고 바닥도 없이 그냥 뽕 뚫린 거지. 우주 공간에 있는 듯한 무중력. 맞아요. 무중력 같은 그런 어떤 공간이랄까요. 그런 공간에 있, 있듯이 느껴져요. 그리고 감격이, 감동이 막 올라와요.
주체할 수 없는 그런 부분도 있어요. 제가 절제하지만은 음, 그것도 적절하게 해야 되겠죠. 음, 어, 예배를 인도하니까. 근데 그 가운데서도 정말 그렇게 느껴져요. 어, 아무 걸림이 없이 이 물리적인 세계의 어떤 간섭이 없는 듯한 어, 그런 어떤 영적 세계로 곧바로 그것을 느끼는 거죠. 물론 이 땅에 다 영적 세계가 함께 공존하고 있겠죠. 음, 제가 참 신기하게 그것을 많이 느낍니다. 예. 그때 여러분이 더 사모하셔야 돼요. 그때 그 순간에 어, 뭐가 달라. 음, 그래서 그때 여러분은 사모하시고, 여러분 사모하시고 더 깊이, 예, 이것을 믿음 가운데 끌어당기시면 좋겠어요. 주님, 제가 더 나갑니다. 음, 주님 저를 터치해 주세요. 어, 제 믿음을 받으소서. 그리고 여러분의 어떤 기도가 있을 수 있겠고, 그죠? 여러분 믿음의 고백이 있을 수 있겠죠. 그 순간에. 그 타이밍에 만끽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주님께만 집중하시고, 그땐 그 순간에는 저를 안 봐도 돼요. 그죠? 목사를 보지 않고도 주님을 보면서 제가 눈을 감을 수도 있겠죠. 회중은. 감을 수도 있겠고, 주님을 향해서 갈망할 수 있겠죠. 그 타이밍입니다. 진짜 경배와 어떤 주님을 향한 예배, 주님을 향한 어떤 마음을 드림, 그 순간을 만끽하는 거예요. 그 순간에는 저는